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 식탁에서 자주 사용하는 들기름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들기름은 고소한 맛으로 요리에 풍미를 더해줄 뿐만 아니라 건강에도 많은 이점을 줄 수 있는 식재료인데요. 올바르게 섭취하면 우리 몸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 그럼 들기름의 다양한 효능과 함께 섭취 시 주의할 점, 그리고 궁합이 좋은 음식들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들기름의 주요 효능을 살펴볼게요. 1. 콜레스테롤 제거. 들기름에는 리놀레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이 성분은 우리 몸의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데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들기름을 꾸준히 섭취하면 심혈관 건강에 좋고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으신 분들에게 특히 유익한 식품이 될 수 있어요. 콜레스테롤 관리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요리에 들기름을 활용해보세요. 2. 피부 미용. 들기름은 피부 미용에도 뛰어난 효과를 자랑합니다. 들기름을 꾸준히 섭취하면 피부에 수분을 공급해주고 피부의 탄력을 높여주는 역할을 해요. 또한 들기름에는 항산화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서 피부 노화를 방지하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건조한 피부나 주름이 고민이신 분들은 들기름을 자주 드시면 피부 건강에 도움이 될 거예요. 3. 빈혈 개선. 들기름에는 철분이 풍부해요. 그래서 빈혈 예방과 개선에 효과적이에요. 철분이 부족해지면 빈혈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들기름을 꾸준히 섭취하면 철분 섭취를 통해 빈혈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빈혈로 고생하시는 분들은 들기름을 활용한 다양한 요리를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4. 두뇌 발달. 들기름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이 성분은 두뇌 발달과 인지 기능 향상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어린이들의 두뇌 발달을 위해 들기름을 섭취하면 좋고 성인에게도 기억력 향상과 뇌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학생들이나 직장인들에게도 아주 좋은 영양소죠. 5. 흰머리 억제. 들기름은 모발 건강에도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흰머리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요. 들기름의 영양소가 두피와 모근을 건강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꾸준히 섭취하면 흰머리의 발생을 줄이고 모발을 더욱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6. 성인병 예방. 들기름에는 항산화 성분이 많이 들어있어서 성인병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성인병은 노화와 함께 생길 수 있는 질환인데요. 항산화 성분은 우리 몸의 세포 손상을 막아주고 염증을 줄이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성인병을 예방하고 건강한 생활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7. 알레르기 체질 개선. 마지막으로 들기름은 알레르기 체질을 개선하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들기름은 면역력을 높여주고 알레르기 반응을 줄여주는 역할을 해요. 알레르기 체질이신 분들이 들기름을 꾸준히 섭취하면 면역 체계가 강화되어 알레르기 반응을 완화할 수 있어요. 이처럼 들기름은 건강에 정말 좋은 효능을 가지고 있지만 섭취 시 주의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
들기름의 부작용을 알아볼게요. 1. 산패된 들기름의 위험. 들기름은 산패가 빨리 진행되는 기름이기 때문에 개봉 후에는 2달 이내에 소비하는 것이 좋아요. 산패된 들기름은 건강에 해로울 수 있고 염증이나 암, 동맥경화증 같은 질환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들기름은 꼭 신선하게 보관하고 개봉 후에는 빠른 시일 내에 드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2. 알레르기 반응. 들깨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은 들기름을 섭취하면 피부 발진이나 가려움증, 호흡 곤란 등의 알레르기 반응이 나타날 수 있어요. 만약 알레르기 체질이거나 들깨에 민감하신 분들은 섭취를 주의해야 합니다. 3. 과다 섭취의 부작용. 들기름은 고칼로리 식품이기 때문에 과다 섭취하면 체중이 증가하거나 소화불량을 유발할 수 있어요. 특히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하루에 적정량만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4. 혈액 응고 문제. 들기름에 포함된 오메가3 지방산은 혈액 응고를 방해할 수 있어요. 따라서 혈액 응고 장애가 있는 사람이나 수술을 앞둔 사람은 들기름 섭취에 주의해야 합니다. 5. 소화불량. 일부 사람들은 들기름을 섭취한 후 소화불량이나 복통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는 개인의 소화 시스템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소화가 약한 분들은 들기름 섭취를 조절하시는 것이 좋아요. 다음으로는 들기름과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들을 소개해드릴게요. 1. 샐러드. 신선한 채소에 들기름을 드레싱으로 사용하면 고소한 맛이 더해져 더욱 건강한 샐러드를 만들 수 있어요. 들기름은 채소의 영양소 흡수를 도와줄 뿐만 아니라 풍미도 더해줍니다. 2. 밥밥에 들기름을 한 두 방울 넣으면 고소한 맛이 더해져 더욱 맛있게 즐길 수 있어요. 들기름은 밥의 영양가를 높여주고 밥 한 끼를 더 풍성하게 만들어줍니다. 3. 나물. 들기름은 나물 요리와도 정말 잘 어울려요. 특히 시금치나 고사리 같은 나물에 들기름을 추가하면 풍미가 더해집니다. 나물 무침을 할 때 참기름 대신 들기름을 사용해보세요. 색다른 고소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4. 볶음 요리. 들기름은 볶음 요리에도 사용하면 좋아요. 채소나 해산물과 함께 볶으면 들기름의 고소한 맛이 요리 전체에 퍼져서 더욱 풍부한 맛을 즐길 수 있어요. 5. 스무디. 들기름을 과일 스무디에 넣어보셨나요? 건강한 지방을 보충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에요. 특히 바나나와 함께 들기름을 넣어 갈아 마시면 고소하면서도 영양가가 높은 스무디가 완성됩니다. 하지만 들기름과 함께 먹으면 피해야 할 음식도 있어요. 1. 들깨. 들기름과 들깨를 함께 섭취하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들기름과 들깨는 둘 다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데요. 오메가3는 적당량 섭취했을 때 체내 흡수율이 높아지지만 너무 많은 양을 한꺼번에 섭취하면 오히려 흡수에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들기름을 사용할 때는 들깨는 잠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2. 유제품. 들기름은 유제품과도 함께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우유나 요거트와 같은 유제품은 들기름과 소화되는 과정에서 소화불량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유제품과 들기름이 위장에서 소화되는 속도가 달라서 소화 과정에 방해를 줄 수 있거든요. 들기름을 먹을 때는 유제품 대신 다른 음식을 선택해보세요. 3. 고지방 음식. 들기름 자체도 고지방 식품이기 때문에 이미 고지방인 음식과 함께 섭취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튀김류나 기름진 고기와 들기름을 함께 먹으면 지방 섭취량이 과도해져 소화에 부담이 갈 수 있습니다. 따라서 기름진 음식과 들기름을 함께 먹는 건 피하는 게 좋습니다. 4. 고열량 음식. 패스트푸드나 가공식품과 같은 고열량 음식과 들기름을 함께 섭취하면 칼로리 과다 섭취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고열량 음식과 들기름이 만나면 칼로리 폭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건강을 생각한다면 고열량 음식과 들기름의 조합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들기름과 함께 먹으면 좋은 과일들을 알아볼까요? 1. 아보카도. 아보카도는 건강한 지방이 풍부해 들기름과 함께 먹으면 심혈관 건강에 매우 좋습니다. 아보카도와 들기름은 모두 오메가3 지방산을 함유하고 있어 영양소 흡수율을 높여주기 때문에 건강한 지방 섭취를 위해 아보카도와 들기름을 함께 드셔보세요. 2. 토마토. 들기름과 토마토는 정말 좋은 조합입니다. 리코펜이 풍부한 토마토는 항산화 효과가 뛰어난데 들기름과 함께 조리하면 리코펜의 흡수율이 더욱 증가합니다. 들기름을 사용해 토마토를 가볍게 볶아 먹으면 영양도 좋고 맛도 뛰어난 요리가 완성됩니다. 3. 가지. 가지 역시 들기름과 궁합이 좋은 식재료입니다. 가지에는 비타민 E와 리놀렌산이 풍부해 들기름과 함께 조리할 경우 우리 몸에 효과적으로 흡수됩니다. 가지를 들기름에 볶아 먹으면 영양소가 잘 보존되면서도 고소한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4. 사과. 마지막으로 사과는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소화를 돕는 과일인데요. 들기름과 함께 먹으면 지방의 소화와 흡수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건강한 식단을 유지하고 싶다면 사과와 들기름을 함께 활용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하지만 들기름과 잘 어울리지 않는 과일도 있습니다. 들기름과 함께 먹으면 안 좋은 과일들도 소개해드릴게요. 1. 무무는 소화에 좋은 식재료로 알려져 있지만 들기름과 함께 섭취하면 소화 불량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두 식품이 만나면 위장에 부담을 줄 수 있으니 무와 들기름은 따로 섭취하는 것이 좋아요. 2. 귤귤은 산성이 강한 과일인데요. 들기름과 함께 먹으면 위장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특히 위염이나 소화기 장애가 있는 분들은 귤과 들기름의 조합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3. 매실. 매실은 소화에 도움을 주는 과일로 알려져 있지만 들기름과 함께 섭취하면 오히려 소화효소의 작용을 방해할 수 있어요. 그래서 매실과 들기름을 함께 먹으면 소화 불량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건강에 좋은 들기름을 활용한 다양한 요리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들기름은 고소한 맛과 함께 여러 가지 요리에 활용될 수 있는 정말 매력적인 재료인데요. 오늘 소개할 요리들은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으면서도 들기름의 고소한 맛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 레시피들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요리, 들기름 비빔밥입니다. 들기름 비빔밥은 고소하고 담백한 맛으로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요리인데요. 한 끼 식사로도 충분한 영양을 섭취할 수 있어요. 필요한 재료는 밥, 시금치, 당근, 오이, 계란, 들기름, 고추장, 소금입니다. 먼저 시금치와 당근을 각각 데치고 오이는 채 썰어 준비합니다. 그 다음 밥 위에 준비한 채소와 계란을 올리고 들기름과 고추장을 넣어 잘 비벼줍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완성된 들기름 비빔밥은 채소의 신선함과 들기름의 고소함이 조화를 이루어 정말 맛있어요. 특히 들기름을 더하면 비빔밥이 더욱 부드러워져서 누구나 맛있게 즐길 수 있는 요리입니다. 두 번째 요리는 들기름 두부조림입니다. 두부는 담백하고 부드러운 맛으로 다양한 요리에 활용되는데요. 들기름을 사용하면 고소함이 한층 더해져 정말 맛있어요. 이번 요리에 필요한 재료는 두부, 간장, 들기름, 마늘, 대파, 고춧가루입니다. 조리법은 간단합니다. 먼저 두부를 적당한 크기로 썰어 팬에 들기름을 두르고 노릇하게 구워줍니다. 그런 다음 마늘과 대파를 넣고 함께 볶다가 간장과 고춧가루를 추가해 양념을 만들어줍니다. 마지막으로 구워둔 두부에 양념을 잘 배게 한 후 그릇에 담아내면 완성입니다. 들기름의 고소함이 두부에 잘 스며들어 짭조름하면서도 고소한 맛이 일품인 두부조림이 완성됩니다. 밥과 함께 곁들여 먹으면 정말 맛있어요. 세 번째는 들기름을 활용한 샐러드 드레싱입니다. 샐러드를 더 건강하고 맛있게 즐기고 싶다면 직접 만든 들기름 드레싱을 사용해보세요. 신선한 채소에 고소한 들기름이 더해지면 풍미가 훨씬 깊어져요. 필요한 재료는 올리브유, 들기름, 레몬즙, 소금, 후추입니다. 먼저 올리브유와 들기름을 1:1 비율로 섞고 여기에 레몬즙, 소금, 후추를 넣어 잘 섞어주면 드레싱이 완성됩니다. 이 드레싱을 신선한 샐러드에 뿌려서 함께 즐기면 고소하면서도 상큼한 맛이 어우러져 정말 맛있어요. 건강한 샐러드를 원하신다면 이 들기름 드레싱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들기름의 고소한 맛이 채소의 신선함과 환상의 조화를 이루게 됩니다. 네 번째 요리는 들기름 볶음밥입니다. 볶음밥은 남은 재료로도 간편하게 만들 수 있는 요리지만 들기름을 사용하면 고소한 맛이 더해져 더욱 특별한 볶음밥이 완성돼요. 필요한 재료는 밥, 각종 채소, 양파, 당근, 피망 등, 계란, 들기름, 간장입니다. 먼저 팬에 들기름을 두르고 다진 양파와 당근을 볶습니다.
채소가 어느 정도 익으면 밥을 넣고 볶다가 계란을 추가해 함께 섞어줍니다. 마지막으로 간장으로 간을 맞추고 잘 섞어주면 들기름 볶음밥이 완성됩니다. 들기름이 들어가면 일반 볶음밥과는 달리 고소함이 배가 되고 더욱 풍성한 맛을 느낄 수 있어요. 간편한 한 끼 식사로도 훌륭한 요리죠. 마지막 다섯 번째 요리는 들기름 고추장 찌개입니다. 찌개에 들기름을 넣으면 감칠맛이 더해지고 깊은 맛을 느낄 수 있어요. 이번 요리에 필요한 재료는 고추장, 두부, 애호박, 양파, 들기름, 물입니다. 먼저 냄비에 물을 붓고 고추장을 풀어줍니다. 그런 다음 애호박과 양파를 넣고 끓입니다. 애호박과 양파가 어느 정도 익으면 두부를 넣고 마지막에 들기름을 뿌려서 맛을 더해줍니다. 들기름을 넣으면 찌개의 맛이 훨씬 깊어지고 고소한 풍미가 더해져 밥과 함께 먹기에 정말 좋아요. 이렇게 오늘은 들기름을 활용한 5가지 요리를 소개해드렸는데요. 들기름은 고소한 맛과 함께 다양한 요리에 활용될 수 있는 정말 매력적인 재료입니다. 들기름 비빔밥부터 두부조림, 샐러드 드레싱, 볶음밥, 그리고 고추장 찌개까지 여러 가지 요리에 들기름을 활용해 보시면 건강하게 맛있는 식사를 즐길 수 있을 거예요. 다음으로 들기름의 올바른 섭취 방법과 보관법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들기름은 요리의 풍미를 더할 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건강 효과도 기대할 수 있는 귀한 식재료인데요. 잘못 사용하면 건강에 해로울 수 있다는 점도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들기름을 건강하게 즐기기 위한 팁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들기름의 올바른 섭취법에 대해 알아볼게요. 1. 생으로 섭취하기. 들기름은 생으로 섭취할 때 가장 효과적인데요. 특히 공복에 섭취하면 들기름의 영양소를 몸이 더 잘 흡수할 수 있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한 스푼의 들기름을 마시면 건강에 정말 좋습니다. 또한 샐러드 드레싱으로 생으로 먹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신선한 채소와 함께 들기름을 섞으면 고소한 맛을 느낄 수 있으면서도 영양소를 그대로 섭취할 수 있죠. 2. 요리에 활용하기. 들기름은 고소한 맛을 더해주는 역할을 하지만 고온에서 조리할 경우 영양소가 손실될 수 있습니다. 들기름은 열에 약하기 때문에 요리의 마지막 단계에서 첨가하는 것이 좋아요. 예를 들어 볶음 요리나 나물 무침을 만들 때 마지막에 들기름을 살짝 넣어주면 요리의 풍미가 한층 더 살아납니다. 또 하나의 팁은 계란 후라이를 할 때 마지막에 들기름을 살짝 둘러주면 계란의 고소함이 배가 돼요. 고온에서 오랫동안 조리하는 것만 피하면 들기름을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들기름 섭취 시 주의해야 할 점도 살펴볼까요? 1. 고온에서 조리하기. 들기름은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해 고온에서 조리하면 산패가 쉽게 일어납니다. 산패된 기름은 건강에 해롭고 유해한 물질을 생성할 수 있어요. 그래서 들기름은 고온에서의 조리는 피하고 중간 온도 이하에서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2. 산패된 들기름 섭취하기. 들기름은 산패가 빨리 진행되는 식재료입니다. 그래서 유통기한을 반드시 확인하고 오래된 들기름은 사용하지 않는 것이 중요해요. 특히 냄새가 묵직하거나 이상한 경우에는 산패가 진행된 것이니 섭취를 피해야 합니다. 산패된 들기름은 활성산소를 생성해 우리 몸에 해로운 영향을 줄 수 있으니 항상 신선한 들기름을 사용하세요. 3. 과다 섭취하지 않기. 들기름은 칼로리가 높은 편이에요. 하루에 한 스푼 이상 섭취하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들기름은 건강에 좋지만 과도한 섭취는 체중 증가나 소화불량을 일으킬 수 있어요. 적당한 양을 지키면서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4. 알레르기 반응 주의. 혹시 들깨 알레르기가 있으신가요? 들기름도 들깨로 만든 것이기 때문에 알레르기가 있다면 들기름을 피해야 합니다. 만약 섭취 후에 가려움증이나 발진, 호흡 곤란 같은 증상이 나타난다면 즉시 섭취를 중단하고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중요해요. 5. 다른 기름과 혼합하여 사용하지 않기. 들기름은 다른 기름과 혼합하여 사용할 경우 그 특유의 고소한 맛과 영양소가 손실될 수 있어요. 특히 고온에서 조리되는 다른 기름들과 섞이면 산패가 더 빨리 진행될 수 있기 때문에 혼합 사용을 자제하고 들기름 그 자체로 사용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이제 들기름을 올바르게 보관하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들기름은 제대로 보관하지 않으면 쉽게 산패될 수 있기 때문에 신경 써야 할 점들이 많습니다. 1. 냉장 보관. 가장 좋은 보관 방법은 냉장고에 보관하는 거예요. 들기름은 서늘한 곳에서 보관해야 하므로 냉장고가 최적의 장소입니다. 냉장 보관을 하면 산패를 늦추고 신선도를 더 오래 유지할 수 있어요. 개봉한 들기름은 2개월, 3개월 내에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 이상 시간이 지나면 신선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빠르게 소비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2. 빛과 공기 차단하기. 들기름은 빛에 노출되면 산패가 빨라지기 때문에 어두운 유리병이나 불투명한 용기에 보관하는 것이 중요해요. 또한 들기름을 사용한 후에는 뚜껑을 꼭 닫아서 공기와의 접촉을 최소화해야 합니다. 산소와 접촉하면 산패가 더 빨리 진행되므로 항상 주의해야 해요. 3. 적정 온도 유지. 들기름은 상온에서 보관할 경우 빨리 산패될 수 있어요. 특히 직사광선이나 열이 닿는 곳에 두면 들기름의 품질이 금방 나빠집니다. 냉장고에 보관하기 어렵다면 서늘하고 어두운 곳에 보관해주세요. 4. 참기름과 혼합 보관하기. 재미있는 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들기름을 참기름과 섞어서 보관하면 더 오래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어요. 참기름과 들기름을 8대2 비율로 섞어 보관하면 들기름의 고소한 맛을 유지하면서도 저장 기간을 늘릴 수 있답니다.
5. 유통기한 확인하기. 개봉하지 않은 들기름은 최대 1년까지 보관할 수 있지만 보통 6개월이나 9개월 이내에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유통기한이 지난 제품은 반드시 섭취를 피해야 해요. 개봉 후에는 가능하면 2개월, 3개월 내에 모두 섭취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오늘은 들기름의 올바른 섭취법과 보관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들기름은 우리 건강에 정말 많은 이점을 제공하는 식재료지만 어떻게 섭취하고 보관하느냐에 따라 그 효능을 제대로 발휘할 수 있느냐가 결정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을 참고하셔서 들기름을 건강하게 즐기고 신선하게 보관해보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It is not our choice to determine how an oppressed group protests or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